2024년 2월 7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국민의 반대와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면을 끝내 강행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남재준 같은 국정농단 정권의 핵심 인사들도 줄줄이 특사 명단에 올랐다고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중대범죄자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야당 인사를 들러리 방패막이로 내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 통합이 아니라 불공정하고 몰상식한 내편 챙기기에 불과합니다. 불공정한 권력 남용은 국민 주권 그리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죄악입니다. 국민의 상식과 기대를 배신하는 국민 통합에 오히려 저해되는 특혜 사면 전면 철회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조국 전 장관 그리고 윤미향 의원까지 사면했습니다. 당시 비판은 어디로 갔을까요? 이건 국민 통합이 아니라 정치권 자기 편 챙기기 아니겠습니까?